네, 그 다음에 조금 전에는 도장 툴로 이렇게 좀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스포이드로, 스포이드, 스포이드 뭐 별도로 가르쳐 주진 않았는데요. 크게 어려운 기능은 아니에요. 내가 스포이드를 따는 기능이에요. 예, 내가 녹색을 따고 싶을 때 녹색 선택하면은 녹색이, 또 여기 흰색, 또 여기 글자 색깔, 옷 색깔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색깔이 변화되는데, 제가 지금 궁금한 거는 이 배경의 색깔을 보려고 하는 거예요. 클릭해서 봤을 때 이 색깔이 무슨 색깔이 들어가 있는지 보면은 사이안이 이십칠만큼 들어가 있고 마젠타가 삼십이, Y가 십육이 들어가 있어요. 얘는 흰색 벽에서 찍은 거 맞나요? 흰색 벽에서 찍었대요. 흰색 벽에다가. 근데 어떻게 찍었냐면요, 조명을 하나 가지고 찍었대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사진 보시면은 요 한쪽 왼쪽은 그림자가 없어요. 그죠? 조명을 왼쪽으로 때렸기 때문에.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 보면은 그림자가 많죠. 예, 조명을 하나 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조명을 양쪽에서 쓰게 되면은 그림자가 안 생겨요. 근데 이렇게 찍을 바에는요, 아예 조명 안 쓰는 게 나아요. 카메라 세팅 잘하는 게 나아요. 그게 포토샵에서 보정하기가 오히려 더 수월해요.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예, 밝기는 조절이 얼마든지 가능하잖아요. 그죠? 조명으로 밝기를 조절하나 카메라로 밝기를 조절하나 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다른 거 없거든요. 조명 하나 쓸 것 같으면 이런 식으로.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네, 어두운 색이 되게 진하잖아. 그죠? 이 어두운 색은 빼기가 되게 어려워요. 포토샵으로 select를 펜 툴로 일일이 다 따야 돼. 예. 왜냐면은 여기 녹색이나 여기 회색하고 회색보다 채도나 명도가 더 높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그리고 여기도 막 그림자 막 들어가 있고, 그래서 조금 어려운데 아예 그냥, 예, 요렇게 찍거나 아니면은 조명을 쓰고 싶을 경우에는 얘를 벽에다 붙이면 안 돼요. 벽에서 떨어뜨리세요. 그러면은 그림자가 안 지거나 그림자가 져도 약하게 져요. 그러면은 얘가 좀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한데 벽에다가 너무 붙였어요. 얘네들이. 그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촬영의 노하우라 볼 수 있겠죠. 하다 보면 아마 늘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가 인터넷에 보면은 배경 깔끔하게 그냥 흰색으로 처리한 경우 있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작업하려고 흰색 배경에다 놓고 촬영하는데, 이미지 들어가시게 되면은, 네, 이미지에서요. 예, 두 번째 있는 Adjustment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첫 번째 라벨이라고 있어요. 라벨 클릭 하시게 되면은 여기서 지금 뭐 울수 들어간 게 이게, 예, 어두운 부분을 갖다가, 예, 처리하게 될 텐데, 옵션 밑에 오른쪽에 옵션 밑에 보시게 되면은 검정색 부분, 예, 블랙 포인트 부분, 그레이 포인트 부분, 화이트 포인트라고 되어 있어요. 화이트 포인트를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찍어 보세요. 하얗게 날아가죠. 어? 배경이 날아가 버렸어. 화이트로 찍어버리니까. 예. 그리고 오케이 눌러보시고 제가 스포이드로 한번 찍어서 볼게요. 색상들. 배경이 씨엠와이케이 모두 영이에요. 그러면 얘는 진짜 흰색으로 날아갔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다 찍어보면은 다 제로예요. 배경 하얗게 날려버렸어. 그런데 안 날아간 게 하나 있죠? 그림자 안 날아갔어요. 그죠?